어린 시절 뛰어놀며 함께했던 모든 자연물들은 항상 제 작업의 모티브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공예 작가로서의 자연물에서 느꼈던 친근함과 행복한 마음을 일상용품으로 전하고 싶어서 물고기를 모티브로 한 병따개 와인 오프너를 만들게 되었습니다. 형태뿐만 아니라 나무와 유리, 나무와 금속 등 다양한 재료의 조화가 주는 재미있는 상품입니다. 서랍 속에 잠드는 게 아닌 눈길, 손길이 가는 공예품입니다.